두 종류, 두 종류나 있어?
어, 이걸 지금 알았어? <laughs> 잠깐, 그거에서 어디?
몰랐는데.
그거에서 어디? 맞아.
하트렉스를 갔는데 스틸러밖에 없어서 실막 같은 희망을 가지고 하트렉 세 개짜야.
어, 구연동화 아세요? 결국 다시 온 핫트랙.
와.
결국, 결국 들고 돌아서 또!
어, 나 이거 한마디 해줘야
한마디야! <laughs>
내가 아까
아, 그만 좀 싸워, 그만.
너무 너무 좋아.
자, 결국엔. 내가 체이스를 하나를 살까 아니면은 하나하나 살까?
하나하나 이게 이쁘다며. 근데 체이스 블럭 때문에. 그만 원.
근데 이것도 존나 많아.
아, 그거 많아? 스틸러.
결국 또 스틸러.
체이스 하나랑 이거 이거 하나.
스틸러.
스틸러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저 그냥.
아, 나 이 칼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이래가지고. 아이씨.
커버.
내가 커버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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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오, 에릭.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예쁘죠?
아, 진짜 이거 편집할 때 죽, 죽을 뻔했어. 얼굴 너무 나와가지고.
우와, 신기하다.
에?
이게 뭐야?
짠이다, 짠이. 야, 얼굴 나올까 봐 가까이 못 가겠네.
근데 있는 거야, 다.
이건 누구예요?
케빈.
누구?
케빈.
아. 과연 포카는? 어? 뒤, 야, 야, 안 뒤집어져 있어, 포카. 어, 뒤집어져 있네. 어?
너무 예쁘다.
학년이 아니야?
응, 당연히.
처음 본 학년이.
제발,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너 누구 말하는데?
제발.
짠이?
누구가 아니고 없는 거.
아, 없는 거.
중복이라서 그래.
예쁘다. 어! 야, 이거 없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야, 진짜 예쁜데? 아, 진짜 잘했네, 오늘. 아, 나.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창민 나오게 해주세요.
창민이?
어, 창민이 얼굴 안 나와. 아, 창민이 팔. <laughs>
네, <laughs> 재현입니다.
핸드 좀 치워.
이번에는 엽서랑 포스터. 어? 엽서 누구죠? 엽서 찬이! 야, 너 오늘 개성공인데? 난 왜 최 한 명도 안 나오냐? 찬이, 포카, 이거 잘 보이.
제발, 제발.
아우, 향서.
아, 나 이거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음. 이것도 있는 거야.
있는 거야? 까보세요.
이분 이름이 뭐라고요?
주연.
주연이요.
내가,
주연?
주연.
내가 좋아하는 친구. 이 친구랑 이 친구.
응.
이렇게 두 분.
내가 좋아하는 친구는 이 친구.
네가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
내가 좋아하는 친구 이 친구랑 이 친구.
네가 좋아하는 친구 이 두 분 이름 뭔데?
는
쉬워, 쉬워. 외울 수 있어.
뭐래요?
큐랑 뉴야. 큐, 뉴, 뉴.
큐랑 유연?
어.
뉴, 큐, 뉴, 재현, 주연?
응, 그치, 그치. 재현? 재, 재현은 여기.
주연이라고.
<laughs>
재현도 있어?
<laughs> 주연이라고.
큐, 뉴, 주연.
응.
이게 내가 내가 좋아하는 분.
그분 기억하지 않아.
제이콥, 제이콥, 제이콥.
제이콥, 알았어. 제이콥, 큐, 뉴, 주연, 제이콥. 너 이거 사, 사, 지금 처음 보는 거 아니지?
주연 오빠.
당연하지. 몇 번을 봤는데.
주연 오빠.
엄청 멋있으시네.
인기 탑이에요, 인기 탑.
이제 여기서부터 다르죠.
음,
선우. 너 고등래퍼 봤어? 고등래퍼 나온 친구.
음, 몰라.
<laughs> 알았어, 알았어.
고등래퍼 안 봤어요.
나도 안 봤어.
되게 어리게 생겼는데?
뭐, 몇 살 같아?
고등학생 같이 생겼는데?
누구? 선우?
열아홉, 열아홉.
우리보다 한 살 많아.
아, 진짜로?
우리보다 많아. 오빠야, 오빠.
<laughs> 진짜, 진짜 애기처럼 생기셨는데? 음, 학년 씨. 제가 아는 유일한 분.
오. <laughs>
진짜, 진짜 잘생겼는데?
어, 복습의 시간. <laughs>
주, 주연 씨. 나머지는 두 분은, 선우?
어, 어.
이분은 모르겠고요.
외웠어, 외웠어.
<laughs> 이분은, 네, 학년 씨고.
어,
뉴.
맞아, 맞아, 맞아.
음.
역시.
야, 내가 할 말.
아, 유, 근데 이런, 이런 브릿지 되게 예쁘다.
누구? 뉴? 뭐야, 진짜야?
응, 비슷하지. 그런 것 같아.
아, 이 사람이 큐.
큐.
응?
큐잖아.
아니야?
영훈이야.
아, 아, 여기서 보면 큐 같아.
그래? 아니, 아, 그래? 아, 이 모자인, 이 모자인 줄 알고.
아니, 아니.
모자 보고 맞추려고 그랬는데 아니네?
너 연애혁명 봤어?
아니?
웹툰.
받겠냐?
안 봤어.
알았어. 거기서 이경호 역할을 하신 분이.
<clears throat> 이분이 경호씨 hi.
응.
연기를 잘하시는 분인가 보네.
이분 리더.
아, 여기 영- 이름 적혀있네.
어.
상현씨 리더라고.
응.
나이가 제일 많으셔?
어.
이 사람이 큐네.
<gasps> 역시.
이 사람이 왜 좋은데요?
귀여워. 존나 귀여워.
생긴 게 아니면 행동이?
둘 다.
음, 아, 근데 잘생기셨네. 디올 모자를 쓰고 계시네요. 모자가 되게 <laughs> 예쁘다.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 <laughs> 디올 제가 재력이 안 돼가지고.
구, 구, 구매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laughs>
음, 포,
복습하기. <laughs>
큐, 뉴.
응.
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상윤 씨였어. 이분이신가?
<laughs>
이분은 그 웹드라마 나오신 분.
영훈, 영훈이.
영훈 씨.
잘생겼지?
아, 근데 다, 다 잘생겼네.
응, 다 잘생겼어.
못생긴 분이 없네. 인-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네요.
이름이 되게 특이해.
뭔데?
현재야, 현재.
현재. 어? 나 무슨 짤 봤어.
진짜?
무슨 현재 재현입니다. 재현.
아, 재현 현재입니다. 선물 재현입니다. 이거. 얘 데뷔할 때, 안녕하세요.
응.
더블유에프 선물 재현입니다. 아니, 현재 재현입니다. 아니, 선물 현재입니다. 이거. 그, 현재가 present?
이분이 그분이시구나. 응. 응.
영어로? 그래가지고 그게 선물이란 뜻이라서 선물 현재라는 거야.
아,
헐, 그런 거야?
쟨 뭐야?
음, 본명이 현재야?
헐.
아니, 본명은 재현이야.
아니, 이재현.
재현인데 예명.
현재는 뭔데? 아, 아 이거 각, 아 그래서 헷갈린 거구나.
재현인데 그걸 바꿔서 현재라고 하는 거야. 응.
재현, 현재, 선물 이렇게.
어, 어. <laughs> 그래서 헷갈린 거야.
응.
어, 지금 이 표정도 약간 당황스러우신 표정이지. 이분, 아, 제 이름 바꾸라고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데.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이분 이름이 뭔데? 아, 제이코.
응.
어, 제이코.
이 사람이구나.
어딨어?
어.
우리 꾸비. 제 최애예요.
음, 왜 최애예요?
웃는 거에 반했어.
뭐, 무대에서? 아직 다리끼가 다 안 나오셨나요?
<laughs> 아니, 다 이게 아니고 이어, 이어홀. 알겠어? 이어, 아, 이거 얘기한 거야?
이어홀? 아이홀이겠지.
<laughs> 와, 진짜 이걸 꼭 나와라. 여기 무식한 애가 여기 한 명 있어요. <laughs> 이어는 여기 있는데 왜?
<laughs> 아이홀.
이분은 누구세요?
에릭. 에릭.
에릭.
막내야, 막내.
이분도 브릿지를 하신 건가?
어. 막내야.
아, 막내요?
그 복습해봐.
와, 처음부터 더 모르겠어. <laughs> 학년 씨, 주연 씨, 큐, 뉴, 어, 제이코.
그치? 오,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제이코.
<laughs> 잠깐만. 어, 현재 씨는 꼭 맞출게. 이분이 현재 씨인가 보다.
어.
나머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더보이즈 팬덤 이름이 뭐야?
더비.
더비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이분, 이분이 제일 기억에 남네. 큐님.
이번엔 체이스 보자. 어, 야, 포즈 보고 맞춰봐.
음, 다들 이름을 맞춰달라고 이렇게 잘 쳐다보시는데 <laughs> 부담스럽게. 주연씨.
응, 우리 주연.
주연씨가 없는데 여기? 이분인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고 <clears throat> 음, 아까랑은 약간 분위기가 음, 아, 고급스러운 느낌이네.
어,
그치, 예쁘지? 얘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
이번에 주연씨야?
어.
어.
아까랑 되게 다른데 느낌이?
똑같은데? 약간 더, 더 예뻐졌지?
근데 뭔가 아까는 되게 아이돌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뭔가 되게 영화배우 같은 느낌이다.
지금은? 어, 캐를 잘하네.
음.
근데 말랑이야, 성격은.
음, 약간 발레를 전공하신 분인가? 아니야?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그, 아, 그, 춤추는 사람이긴 해. 근데 댄스맨.
음,
메인 댄서.
캐나다 군대 안 가시겠네?
어.
응, 짱기? 근데 안 가는 게 제일 중요해.
방금 나오신 두 분?
응.
안녕하세요. 마치 약간 엘리베이터 눌렀는데 <laughs> 탈 거면 빨리 타고 아니면 나가 약간 이런 표정. 좀 빡치는 것 같아.
이쁘지?
초면 같지?
초면이라고? 아니야. 힌트 줘도 돼?
이름, 이름이 뭔데요?
열아홉 살.
요로?
네가 아까 열아홉 살.
네가 아까 고딩 같다 했잖아.
아,
이름을 기억해야지. 그 힌트를 줬으니까. 땡!
연자가 들어가는.
연, 연지?
아니, 연, 연.
아.
아닌가?
선우, 선우.
죄송합니다, 선우씨. 응. <laughs> 너무, 너무 반갑다.
<laughs> 너무 반갑다고?
어, 마치 오랜 친구 같아.
악수해.
마치 악수하라고 지금 손 내미시는 것 같고.
어, 악수해, 빨리.
근데 좀 화나신 것 같아서 안 돼.
악수해줘.
그냥 이 앨범 그 포토슛이 아니라 약간 명품 광고 같은 느낌.
대박.
음, 이분들은 좀 밝게 나를 <laughs> 맞아주시네.
빨리 타라고.
<laughs> 어, 타도 돼! 약간 이런 표정. <laughs> 누, 누구시지? 이분이 뉴, 뉴가 그 N, N E W?
어, 맞아, 맞아. W, U.
이분은 너무, 너무 초면이신데?
<laughs> 영훈이.
그, 그런 분도 있었어?
<laughs> 아, 경우, 경우.
영훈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
경?
연애영.
아, 아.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 영훈이?
연애혁명 나오신, 음,
응.
네, 그런 성격 아닌데.
초면이야?
성현 씨. 여기 위에 이름 보고 말했어.
아. 세상이 변했잖아.
잘생기셨네. 음, 큐씨.
큐?
역시, 역시.
큐야? 아.
큐씨는 뭔가 얼굴이
눈에 이거?
원래 남자 아이돌 중에 약간 한, 한 명씩 좀 귀여운 담당 있잖아.
담당.
응, 응. 여기 약간 큐.
이분이 약간 그러신,
동물로 치자면 누구 닮은 것 같아?
몰라?
어우, 그런 건 무슨 이거.
다람쥐?
맞췄어.
<laughs> 다람쥐야? 이분 오너캐가 다람쥐셔?
어떻게 알았어?
다람쥐처럼 생기셨어요.
닮았어.
뭐 어디 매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귀엽잖아.
아, 근데 진짜 잘생기셨다. 이분이 제이콥?
응.
응, 제이콥. 내 최애.
어떻게 이분, 이분만 총 맞으셨어. 왜 이렇게 아픈 걸 맞았어? 막 이분은 키스마크 이런 건데?
내가 쌌어. <laughs> 내가 쌌다고.
이분은 누구시지?
에릭.
에릭?
에릭.
그 신화에도 에릭 씨가 있잖아.
어, 나도 처음에 그거 생각났어.
그분이랑 약간 대적하기 위해 나타나신 건가?
주입식 교육.
<laughs> 질식 교육.
일단 큐씨, 주연씨.
오, 오.
아, 잠깐 패스하고.
우선은 마지막 인사말은 끝.